항상 첫째, 뭐 뭐 때문에 감사하잖아. 그래 안 그래? 그죠? 내가 사무실을 옮겨갈 수 있으니까 감사한 거예요. 맞아 안 맞아요? 부모님이 나한테 학교 보내주기 때문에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감사의 대부분이야 이게. 그런데 여러분들이 꼭 감사, 이거는 누구나 하는 감사야. 이거는 뭐야? Thank you야, thank you. 그죠? Thank you는 누구나 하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뭐든지 남이 나한테 잘해줄 때는 뭐 뭐 때문에 감사한 거야. 저 사람이 나한테 밥을 한 끼 사줬기 때문에, 내 등록금을 내줬기 때문에, 뭐 어쨌든 내 모임에 왔기 때문에 내가 여러분한테 감사하는 거야. 이거는 누구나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감사를 하지 말아요. 그 다음에 무슨 감사가 있어? 이거를 뭐 이거는 영어로 because냐?
어,
Because. 뭐 뭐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감사는 누구나 하는 거니까 꼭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감사가 있어요. 뭐 사람들은 이런 감사가 있어. 내 아들이 못생김에도 불구하고, 그래 안 그래? 우리 어머니가 못생겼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잖아. 그래 안 그래? 저 사람이 나를 박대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 사람한테 감사하다. 할 수 있어 없어? 요거 차원이 좀 높지?
존재해서.
어?
존재해서.
근데 요거보다 차원이 더 높은 감사를 해야 돼. 그게 무슨 감사예요? 응?
살아있습니다.
요거예요.
무조건? 어,
무조건 감사. 조건이 없어야 돼. 그래서 불교에서는 무주상보시라고 그래.
음,
무조건 도와주는 거예요. 그것이 무슨 조건이 있어서 도와주는 게 아니야. 맞아, 맞아요?
네.
그래서 이 무조건 감사, 이거를 해야 돼. 그래서 사람이 자기 발을 밟아도 그냥 감사야. 어? 그래서 서양 사람들은 그게 버릇이 됐어. 발을 밟아도 <laughs> Thank you. 뭐 이런 감사. 얼마나 일본 사람들은 인사를 잘하는지 말도 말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우리가 니아까 만들 때 미사일, 잠수함, 비행기 다 만들었어. 그 사람들이 와서 우리 공장 만들어 놓은 거 우리가 닦아서기 시작한 거야. 뺏어가지고. 그 공장에 공장장 하던 사람이 우리나라 산업을 일으켰어. 그래 안 그래요? 거기 대학에 가서 공부한 사람이 우리나라 이 행정체계를 만들었어. 그래 안 그래요? 그런데 우리는 그 사람들한테 감사한 거는 모르고 그 사람들이 뭐만 하면은 사사건건이 시비를 걸어.
무슨 말인지 알아요?
네.
그런데 그것까지는 좋은데 일본이 위협을 느끼고 자위권을 발동한다 할 때는 우리는 핵무장을 서둘러야 돼. 벌써 그 사람들은 감지한 거야. 야, 북한 저거 핵 가지고 저 난리 했었는데 우리가 불안하다. 예, 살아남기 위해서 하는 소리잖아. 그런데 그 사람들이 그런 걸 한다고 그러면 우리는 핵으로 그 사람들하고 방어를 해야 돼. 그래 안 그래요? 아, 일본이 무장을 하면 우리가 큰일 나잖아. 그럼 우리는 어떻게 돼? 보고만 우리가 하지 말란다고 그 사람들이 안 하나? 우리보다 그 사람들은 미국하고 가까워요. 그리고 미국이 그렇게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미국하고 일본한테 싸워서 이길 수가 있나? 그럴 때는 우리가 핵무장을 하겠다. 이렇게 나서야 되는 거야. 안 그러면은 일본도 무장, 북한도 무장. 그럼 우리는 미국만 믿고 있다가 미국은 하루아침에 도망가는 수가 있어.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본은 살아남기 위해서 그런 소리를 하는 것이고 우리는 그 사람들이 하는 걸 보고 따라가라도 가야 되는데 우리는 핵 만들자는 국회의원도 없고 내같이 이야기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면서 계속 이웃나라 내정 간섭만 하고 앉아있는 거야. 그래 그래요?
네.
왜? 재진 놈이 겁내는 거 아니야? 아시아를 쳐들어온 일본이 겁내겠어 안 내겠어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중국이 커지니까 야 우리도 자해 방어를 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소리를 하고 앉아있는 거야. 그러나 헌법은 못 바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어떤 경우도 우리한테 기술을 가르쳐주고 우리한테 신식 기술을 가르쳐주고 우리한테 공장 만들어 놓고 뭐 좀 고생을 시켰지만 간 사람들에게 우리는 배울 점을 찾아야지 원수갚을 생각하지 않으면 곤란하다 이 말이야. 그럼 우리 민족은 발전이 없어요.
맞아요.
그래. 진리의 공식 잊어버리지 말아요. 좀 어려워요.
네.
인간의 마음과 신의 마음이 일치해야 되는 거야. 하나가 돼야 되는데 인간의 욕구가 신의 욕구를 오버할 때 내가 저 여자를 너무 여자를 저 여자를 내가 좀 저 여자하고 내 바람을 좀 피워야 되겠다. 이 생각이 딱 들 때 신을 생각해야 돼. 그래 안 그래? 신. 신. 그러면 아유 신이 너. 그러면 일이 돼야 되는 거야. 일. 내가 일을 하나 벌리려고 할 때는 항상 요거하고 나눠야 돼. 그래 안 그래요? 내 욕심대로 내 주장이 강하다. 맞아 맞아요. 그러면 신을 나누면 어떻게 돼?
시에라지.
어? 신이 밀려나 버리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자기의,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자기의 주관분의 객관이야. 무슨 말인지 알죠? 주관분의 객관은 일이 돼야 되는 거야. 내 주관만 강하고 남을 생각 안 한다. 그래 안 그래? 이 주관은, 이 신은 다른 말로 바꾸면 뭐예요? 객관은 뭐예요? 하늘이야, 하늘.
하늘.
하늘은 뭐야? 민심이 천심이잖아. 그래 안 그래?
예.
내가 여기다가 쓰레기를 좀 몰래 버려야 되겠다. 차에 있던 쓰레기를 한 봉지를 길에다 내려놓아야 되겠다. 딱 버리러 가면 내 주관이야 이거는. 그래 안 그래?
예.
근데 민심이 국민들이 좋아할까 이거?
싫어하죠.
싫어하지. 그럴 때는 객관을 생각해야 돼, 안 해야 돼?
예.
그러면 자기 주관이 객관을 오버하지 않을 때 그게 뭐예요?
칠.
진리야. 진리. 여러분들이 진리를 배우는 이유를 알겠죠? 진리를 내가 가장 알아듣기 쉽게 설명한 거야. 이제 이해가죠? 그러니까 이 신이라는 건 뭐예요? 신은 하늘 아니야, 하늘. 내 인간의 요구 조건이 하늘을 벗어나면 안 되는 거야. 자식이 아무리 저 여자하고 내가 결혼하고 싶어도 우리 어머니가 목숨 걸고 반대하면 문제가 있는 거야. 안 하는 거예요. 그거는 보류해야 돼요. 그래 안 그래요? 어머니를 넘어선다? 그럼 이거 그 집안은 나중에 그러면 후회해 나중에. 그럴 수 있어 없어요?
있어요.
그렇다니까. 그러니까 인간이 진리라는 진정한 뜻은 역사시대 흐름에 따라 변화하는 보편타당성한 만물의 이치니까 객관, 이게 보편타당한 거예요. 이거를 개인의 주관이 침범하지 마라 이 말이에요. 그래 안 그래요? 그 내가 막 담배 피고 싶다, 술 먹고 싶다, 그러고 나서 내가 나중에 메시아다 그러면 되겠어요? 그래 안 그래요? 주관과 객관이 항상 일치. 그러니까 내 위에 신도 없다, 하늘도 없다 이런 사람은 진리하고는 거리가 멀지? 뭐가 돼? 죄. 이게 된다 이 말이야. 그래 안 그래요? 이제 이해가죠? 그러니까 내가 이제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잘 봐요. 그러면은 두 번째는 뭐가 있던가?
말로 사람,
사람이 있지, 사람. 사람이 되지. 요거는 말, 그 다음 은, 말로 하고, 그 다음 뭐예요?
연,
<coughs> 세 번째가 뭐예요?
물시 신시, 예, 신시죠.
세 번째가 물씨잖아. 네 번째가 뭐예요? 몸이지. 그러면 내 말 한마디, 내 얼굴 표정, 내가 물질적인 걸로 남한테 봉사하고 내 몸으로 봉사하는 거, 이것이 세상에 선순환이 되도록 해야 돼. 좋은 호르몬이 나오게 해야 되는 거지. 근데 요거 사람도 마찬가지야. 사람도 신묘해교, 신에 대한 믿음, 부모에 대한 효, 부부에 대한 애, 에?
신, 오,
자식에 대한 교육, 이걸 갖춰야 사람이다. 그러면 이제 세 번째는 뭐예요? 사단.
사, 사던 측은지심,
사단이 뭐예요? 사단은 측은지심, 남을 불쌍하게 생각한다 이 말이야. 에? 남을 불쌍하게 생각하고 측은지심.
사양지심,
에? 그 다음에 이제 수호지심,
사양수호,
사양지심.
그 신구의 삼업하고 같습니까?
수, 시비,
에?
신구의 제가 신구의
그래, 신구. 사양지심. 그 다음에 시비지심.
시비지심,
이렇게 돼서 사단이란 말이야. 요건 네 번째가 뭐라고 그랬어요?
사덕이요.
사덕이 인이 예지지 맞지? 그죠?
예.
사덕은 인이 예지다. 인이 예지다.
거짓이고 착하고
예지다. 그러면은 이 인과 의와 예와 지가 사덕이야. 그럼 여러분들은 사덕을 실천하고 있는가 물어보는 거야. 사덕에서 예의 사례는 뭐예요? 예의 사례.
인사.
사례가 뭐예요? 우리 이 선생.
인사요.
응? 네 가지 예.
예요?
응?
충효 시내.
<laughs> 우리 이 선생이 상당히 그 많이 아는 편인데, 한의학을 벗어나면 더 좀, <laughs>
충효 시내가, 시내인가요?
제 세포가 다 죽어가지고 생각 안 나요.
충효신에는 인간의 사덕이고, 인간의 사덕.
예. 아, 인간사.
자, 지금 여기 봐요.
심은 용료,
이거는 여기, 지금 방금 저 말씀한 거 있잖아. 이거는, 어? 충효.
충효 시내.
이거란 말이야. 에? 이거고, 이거는, 이거, 네인이고, 사인.
사이.
사인. 이거는 사실은 사덕인데, 사덕 속에도 이렇게 다 네 가지가 있어요. 이게 각자가 네 가지씩 있잖아. 그러면 여기 보면 사인은 충효의 신이란 말이야. 나라에 충성하고 부모에 효도하고 부부간에 사랑하고 이웃간에 사랑하고 신을 믿는 거. 그 네 가지고, 이 사례가 뭐냐 이 말이야. 네 가지 예.
신년,
이 우리가 동방예의지국이라고 그러잖아. 동방예의지국은 인이 예지 중에 우리가 예를 제일 중요시하는 민족이고, 서양 사람들은 인을 굉장히 중요시해요. 서양 사람들은. 그래도 사랑을 되게 중요시하고 이걸 되게 중요시하는데 우리는 예를 중요시해. 예가 아니면 충이고 뭐고 다 필요 없는 거예요. 예가 아니면. 자, 사례가 뭔지 물어보세요? 간원상제죠? 박수, 박수, 박수. 이 관자예요. 간원상제. 관자. 갓관자. 자, 우리 이 선생님.
예.
간원상제.
예, 예.
이해가시죠? 관례가 제일 처음이야. 관례가 뭡니까, 이 선생님?
예.
그 다음에 혼례, 혼례 아시죠?
예.
혼례는 결혼식이야.
원식.
혼례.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상,
상례가 있죠?
예,
상례.
돌아가셨지만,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제,
제자
제례가 있지, 제례. 에? 이 이제 제사, 제사.
돌아가신
예. 제례.
그러면 이렇게 사례가 있어. 이걸 우리가 관혼상제라고 그래. 근데 관례가 뭡니까? 이 선생님? 혼례는 결혼식, 요거는 초상, 요거는 제사. 근데 유교에서 이거보다 제일 중요시하는 게 첫 번째가 관이야. 관례야, 관례. 관례가 뭡니까? 응? 벼슬이 아니야. 벼슬은 이 관자를 써요.
저거는 위에 뚜껑이 그거.
그거 관례가 아니야. 벼슬을 하는 게 아니야. 아니, 이거는 벼슬 같은 거는 예가 아니란 말이야. 예 들어가지 않아. 이게 뭐, 이 선생님 잘 모르겠어요?
환갑잔치, 환갑잔치.
잘 봐요.
부모님 환갑잔치.
부모님의 해갑이나 진갑이나, 그래 안 그래요? 환갑이나 집안에 어른들을 모시는 데 있어서 일어나는 예야, 예. 그거의 첫 번째야. 근데 부모님 환갑잔치에 물 떠나고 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야. 그런데 결혼식은 물 떠나고 하면 돼, 안 돼? 되는 거예요.
되는 거지.
둘이서 만나가지고 야, 물 떠나고 야, 우리 오늘 여관방에서 오늘 뭘 결혼하는 거야 이러고 그냥 결혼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이거보다 다음이야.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지. 그 다음에 초상 나는 거 이거 해야 돼. 그래 그래. 그 다음에 마지막 안 해도 되고 해도 되는 게 제사야.
예. 근데 무상의 법칙에 의하면 지금 관자는 요새 최근 저도 70 넘었는데 지금 뭐 저기 저 하나 두 개 다 안 했거든요.
그래 안 그래? 안 했잖아. 근데 안 했는데 옛날에 우리 동방예의지국은 이거를 굉장히 중요시했다 이 말이에요.
예. 예.
그래서 어른들한테 미안한 걸 가지고 있어야 돼. 못해도 아니 아버지 어머니 이 관혼상제라고 하는데 관이 제일 먼저라는데 우리 결혼할 때는 1억씩 쓰고 아버지 해갑에 돈 100만 원도 안 쓰는 놈들이 이게 자식입니까?
음,
죄송합니다 아버지. 말이라도 그렇게 할 수 있게 이걸 가르쳐놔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그냥 넘어가 버리면 되겠냐 이 말이야. 이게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건데 그래 안 그래요?
음, 예,
그 관혼상제가 여러분들은 어른들도 이걸 모르니까 아는 사람이 없어 이게. 그러니까 내가 이거 초등학교 때 배운 거야.
음,
그 내가 요새 21세기 와서 이야기하지만 21세기 얼마나 형편없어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 막 어른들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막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어?
음,
형편없이 늙어가는 거야 지금 어른들이. 곱게 늙어야 되는데. 그래 안 그래?
예.
말이라도 말 한마디 천냥빚을 갚는다고. 아이 어머니 아버지 관혼상제 이 관이 최 먼저라는데 우리 결혼식 하는 데는 막 아버지 <laughs> 1억씩 쓰고 아버지 해갑에는 단돈 100만 원짜리인데 밥도 못 사주니까 죄송하다고 이렇게 해야지. 그거 잘못한 걸 알긴 해야지. 그래 안 그래?
예, 맞습니다.
응? 그래서 이 유교의 사례, 인의예지가 무서운 거야. 그래서 여기서 예라는 게 사례가 관혼상제라 이 말이에요. 응? 정치는 원칙 없다고 그랬지? 양심 없는 뭐요?
경제, 쾌락,
양심 없는 쾌락이지. 노력 없는 재물.
노력 없는 경제, 재물,
경제가 왜 자꾸 <laughs> 뭐야? 인격 없는 뭐야? 인격 없는 뭐요?
저요?
종교.
도덕 없는 뭐요?
종교.
도덕 없는 경제지. 희생 없는.
종교.
이게 종교인데 왜 도덕 인격 없는 <laughs> 종교라고 그래?
다 외우고 외우고 있는데.
환경 없는 뭐예요?
과학.
과학이야. 그럼 인격 없는 뭐예요?
교육.
<laughs>
맞네.
네.
고문이 맞췄네.
그래서 내가 이야기해 줄게.
그 물어만 기억난다고 알고 있으면서.
자, 여기에 종교의 3대 요소가 뭐예요? 종교의 3대 요소. 한 번 강의했는데 콩나물 시루처럼 다 흘러나가는데, 아이, 진짜 비슷하긴 하다. 신앙의 3대 요소는 이 신앙 자체는 이제 믿음이잖아. 에? 신앙의 3대 요소는 믿음. 이거 믿음, 신망,
신망해.
신망해라 말이야. 종교의 3대 요소가 뭔지 모르겠어요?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종교도 정직한 거하고 연관이 있어. 계. 그렇잖아. 정. 이게 이거와 같은 뜻이야. 에? 정. 계정. 그 다음 뭐겠어요?
아, 은혜했죠.
계를 지키고 바로 살아야 돼. 삐딱하게 살지 말고. 그 다음 남한테 베풀으라 이거지. 베푸는 거하고 정직은 달라. 베푸는 거하고 정직은 다르단 말이야. 도둑놈이 가서 도둑질 해가지고 와서 막 베풀면 되나?
안 되죠.
그건 정직이 빠져있기 때문에 안 된다 이거야. 반드시 정이 있는 해가 있어야 돼. 정직이 없는 해는 국민 돈 다 뺏어가지고 저 사람이 갑자기 한국은행을 털은 사람이 아 없는 사람 뭐라고 그래 쫙 논아줬다. 그게 죄가 안 될까? 어? 그거는 정이 없는 해는 소용이 없어요. 계율을 어겨서 종교의 계율을. 그래 안 그래? 도둑질 하지 말라? 그래 안 그래? 어겼다 이 말. 그러면 계정해는 서로 감시하고 있는 거야. 자, 신망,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있어야 되는데 믿음을 하나도 없으면서 소망하고 사랑만 가지고 달라고 하면 되겠나?
안 돼.
안 되지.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서로 하나가 될 때 신앙의 3대 요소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쩔뚝발이 신앙은 이 믿음은 빼버리고 교회 가서 맨날 그냥 뭘 달라고 기도만 해. 그러면 신이 없는 망해지. 막 <laughs> 그걸 글자 그대로 망하는 거야. 망해. <laughs> 그렇잖아. 이게 서로 연대가 된 거. 연대, 이 글자 하나가 따로 있다 해서 신 하나만 따로 보면 안 돼. 신 뒤에는 망해가 있고 망해 뒤에는 신이 있고 다 연결이 됐을 때 이루어지는 거야. 해 베풀면 좋은 일이야? 도둑질 해가지고 베풀면 계를 어기고 베풀면 되나? 소용없어. 그래서 이것을 중요시한다 이 말이야. 정직이라는 걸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 그런 거는 내한테서 인수분해를 해서 배워야 돼. 그래 그래. 응? 그 다음에 철학의 3대 요소가 뭐예요? 철학. 이게 다 진리하고 연관이 있어. 정직하고 연관이 있어. 철학에, 우리 인간이 철학을 근본적으로 왜? 이거는 인간이 기본적으로 남하고 대화할 때 이걸 가르쳐야 된다니까.
그걸 안 해도 뭐.
이거는 외워놔야 된단 말이야. 외워야 될 게 있고 아니. 자동차 운전하는 놈이 브레이크 밟는 법은 배워놔야 되잖아. 최소한. 그래 안 그래? 이게 브레이크 밟는 법이야. 그래 안 그래? 뭐 자동차 엔진은 못 고쳐도 좋아. 뭐 타이어는 못 바꿔도 좋은데 브레이크 밟는 건 알아놔야 될 거 아니야. 이게 마음의 브레이크를 밟는 거야. 그래 안 그래? 그걸 모르면 어떡해. 앞으로 전부터 외워놔. 철학의 3대 요소. 왜? 바로 살려고 하는 사람, 철학, 신앙, 믿음을 가져야 돼. 종교가 필요하다. 그러면 이런 게 전 세계적으로 있다 보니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알아놔야 된다 이 말이요. 철학의 3대 요소가 뭐예요? 모르겠어요? 공, 원, 공원. 여기도 보면 철학이 왜 존재하냐? 3대 요소가. 이거 바를 정자 있어 없어?
있어요.
이 바를 정자가 빌공자가 있는 바를 정자래야지. 돈을 실컷 번 젊은이가 예수 앞에 나타나서 예수님, 내를 영생 하나 주세요. 그래, 영생. 그래, 내 영생 주겠다. 너 영생을 가져가려면 네가 번 돈을 다 버려야, 공을 해야 된다. 공. 네가 그 재물하고 네가 가진 재물과 네가 가진 권세와 네가 가진 명예가 있는 한은 네는 영생이 존재할 수 없다. 너 속에는 절대 영생이라는 선물을 너는 받을 수가 없느니라. 그러니까 이거를 택할래 이걸 택할래니까 아이 골치 아픈데 다음에 한번 해볼게요. <laughs> 선생님 죄송합니다. 가버려. 성경에 나오지.
예.
내가 지어내는 말이 아니야. 석가모니한테도 이런 사람이 나라 임금이 와가지고 이랬어요. 부처님, 내가 부처님이 좀 되게 나도 좀 깨달아서 부처로 나중에 가게 좀 도와주세요 하니까 왕을 버려야 돼. 그 자기 시녀들 다 버려야 돼. <laughs> 그거 얼마나 힘든 일이야. 권세 버려, 명예 버려, 돈 가지고 있는 거 다 없는 백성한테 다 논아줘. 아이 임금이 가만 생각해보니까 이거 골치 아픈 이야기거든. 석가모니 보고, 아 부처님 그거는 좀 곤란한데 내 절에 시주는 잔뜩 하고서 시주하는 그건 아무 필요 없어. <laughs> 암만 해도 당신이 이거를 몸속에 가지고 있는 한은 당신에게 영생은 들어갈 수가 없다.
그래서 정은, 정직은 이게 있어야 되는 거야. 공이 존재해야 되는 것이고, 그러면 원만한 것이 존재해줘야 돼. 원만해지는 거야. 둥그러진다 이 말이야. 둥그러만 이게 지금 이거는 뭐예요? 각이 있어 없어?
있지.
사람이 여기 넘어지면 다쳐요. 이게 어린애가 자빠지면 여기 지쳐. 그래 안 그래? 이거는 뭐예요? 이거야. 원이 돼 있으니까. 어? 공원적. 그래서 이것이 이거 없는 정은 존재할 수가 없어. 이거 없는 이거 존재할 수 없어. 내가 바르게 산다고 그러고 지금 엄마를 갖다가 잘못한다고 엄마를 두드려 패면 그게 바르게 사는 거예요? 원만한 거는 뭐예요? 가족관계가 있는 거예요. 어머니와 내가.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아무리 바른 것도 중요하지만 원만한 인간관계의 테두리 안에서 발라야 되는 거지. 그래 뭐 히틀러가 바르게 산다고 유럽을 다 없애버려. 세계를 제패해가지고 막 다 죽여. 이거는 바르게 하는 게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원만함이 있는 바름. 이것이 서로 발목을 잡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어떤 사람이 이걸 톡 떼버리고 <laughs> 나를 영생을 주시오. 어림도 없는 말씀. 안 돼. 그러니까 정직을 여러분은 너무 쉽게 보지 말아야 돼요. 내가 진리를 강조할 때 진리는 이런 인수분해가 들어있어요. 진리 속에는. 진리가 그냥 진리가 아니야. 항상 개는 개를 발목을 잡고 있고, 망이나 애는 신을 발목을 잡고 있고, 정은 공을 발목을 잡고 있어. 내가 정직하게 살려고 하다 보면 내가 가난해야 되는 거야. 그래? 응? 그래서 예수님이 그러잖아. 제자가 가고 나서, 그 사람이 가고 나서 저 젊은이가 어리석다. 왜 어리석으냐? 그러면 내가 예수님 말씀대로 내 재산과 내 권세와 내 명예를 하나님 앞에 바치겠습니다. 말로 시인하면 되는 거야. 당장 안 바쳐도 돼. 그래 안 그래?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니?
예.
내가 앞으로 내 권세와 모든 명예 하나님을 위해서 다 쓰겠습니다. 말로만 해도 네 재산을 내가 달라고 하냐 뭐하냐?
맞아.
<laughs> 예수님 하는 말이야.
그렇지.
저놈이 지 마음속을 비우면 되는데 먼저 지 마음속에 뭐 못 놓고 다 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야.